한이오 아, 네, 이렇게 달아, 어질것 같은데 이거. 아, 와시작아 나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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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엄청 세. 미 시작. 오, <laughs> <쎄요>. 오 <나>. <웃음> 와, <웃음> 와, 진짜 세아 진짜, 진짜. 구동으로 하는 건 아니지 이간이 아니야. 문자가 문자가. 우리 시작. 레오. 레 우와. 한거로예요 투로. 와 추억. 기모노 테이블 아니야 기모이블 와 진짜 어, 풀어 어, 어, 아, 아, 궁금해. 현준이 아, 궁금해 어다리가지끊 <laughs> 시작 우와 <laughs> 어, 뭐야. 아 뭐야 그렇게시키시어 이거 아 어. 내가 다 아, 하고 있어 지금 어 인가요 뭐야 아, 한으로 해야 돼. Oh. 와, 이거 소닉이 와, 이거 이이유얘요까요 전멸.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처음 들어요 세계대회 나 이해가 됩니다. 진짜 프로 선수 진짜. 프로 선수. 와, 진짜 대한민국 아니에요. 대한민국 여자 빛발했어요 여자 레박 <목소리> <목소리> 와, 사실상 이게 세기 되게... 이게 과연 여자의 세기인가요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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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사람의 지금까지는두 돈으로 이렇게 즐기. 여자한테? 네. 안어요나땡 그 진짜 거예요. 진짜로 엄청 세지 않아? 장난 아니에 이게. 진짜 제가 한 손으로 안 하는 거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. 가오가 털리잖아 신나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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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나 내년에 리벤지 매치로 제가 찾아올습니다 <laughs> <çalış drip> 아, 네거요 <laughs>